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8월 2일 금요일 큐티아이 예레미야 43장 12절 말씀, 이집트도 바빌로니아에 망할 거예요 라는 이야기예요. 폐허가 된 유다와 유다 백성들. 유다 백성은 옆 나라 이집트가 강해 보이자 이집트로 가려고 했어요. 하나님이 이집트로 가지 말라고 하셔도 기어코 가버렸답니다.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아저씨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이집트에 있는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은 모두 가짜 신이다. 이집트도 곧 바빌로니아 손에 무너질 것이다. 세상에는 많은 신들이 있다고 하지만 진짜 신은 오직 한 분뿐이에요. 하나님 말이죠. 유다 백성이 있어야 할 곳은 어디인가요? 지금은 폐허가 되었지만 유다를 꼭 지켜야 하는 그런 백성들이에요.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일까요? 새는 둥지에, 아기는 엄마 품에, 유다 백성은 하나님 말씀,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야지 안전할 수 있어요. 자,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참 주인이시라는 것을 믿어요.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